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미시경제학의 어떤 이론적인 내용을 주관식 경제 논술 시험에서 어떻게 대비할지 간단한 사례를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재는요, 최병권 교수님하고 같이 율곡출판사에서 출간된 현대경제학이라는 그 책 뒤에 보면 어, 미시와 거시 부분에 관련된 주관식 논술 문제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간단한 해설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탄력성 관련된 건데요. 보시면은 여기 어, 오백팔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문제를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일 번 문제를 보시면 천구백십오 년 엑스엑스월에 어떤 일보에 게재된 신문기사의 내용입니다. 자, 간단하게 같이 보실까요? 자, 먼저 보건복지부 장관이 현재 한 갑당 백오십 원인, 요것 좀 죄송합니다. 이게 천오백 원으로 좀 하나 바꿔주세요. 건강, 어, 증진기금을 천 원 더 올리려고 합니다. 가격을 천 원 더 올려가지고 담배값을 올리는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 바로 흡연율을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래요. 그럼과 동시에 건강 증진기금을 늘려가지고 그 돈을 흡연자 건강관리라든가 저소득층의 의료지원 및 건강산업 사업에 쓰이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담배값을 인상하는 게 과연 흡연율 저하랑 기금, 세수, 세수 증대라는 두 가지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가를, 자, 어떤 걸 이용해서 네, 수요의 탄력성 개념을 이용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에 대한 목차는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냥 대략 잡아봤는데, 의, 그 다음에 가격 탄력성의 개념, 그 다음에 정부의 목표 달성이 가능한가, 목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총수입과 탄력성과의 관계, 정부의 세수 증대 목표, 그리고 흡연율을 과연 저하시키는 게 달성할 것인가, 네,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하나씩 목차를 잡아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의라고 해볼까요? 의, 뭐라고 쓰면 될까요? 의는 그렇죠. 군, 국민건강기금의 인상으로 담배 가격을 인상하려고 합니다. 자, 담배 가격을 인상하려고 할 때, 인상을 할 때 정부의 세수 증대, 정부의 tax 조세 수입이죠. tax 수입의 과연 증대와 더불어서 흡연을 줄일 수 있는가, 흡연율을 저하시킬 수 있는가라는 게, 예, 관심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우리가 이제 과연 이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가의 여부는 뭐에 의해서 좌우됩니까? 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담배 수의 가격 탄력성의 크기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탄력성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 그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요, 목차를 두 번째로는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 개념을 한번 잡아볼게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 네, 이렇게 목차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 개념 어떻게 얘기합니까? 네, price elasticity란 우선 개념을 한번 적어, 적어보도록 할게요. 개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쓸까요? 그냥 직접 일 번 해가지고요. 개념 이렇게 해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란 한번 적어 볼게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란, 자, 한번 잘 따라와 보시죠. 자, 수요 함수상에서 재화의 수요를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겁니다. X가 담배라고 하면 여기에 영향 미치는 게 X의 가격이라든가 다른 재화의 가격이라든가 소득 이런 것들, 이게 바로 수요 함수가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뭐라고 되죠? 네, 다른 재화의 가격과 소득이 고정되어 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담배, 여기서는 담배예요. 담배 가격이 변화했을 때 주로 이제 하락하는, 올린다고 그랬죠. 여기서는 올리는 경우에 올리는 경우에 담배 소비량이 얼마나 감소할 것인가 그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양적인 지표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어 정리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선 수요를 결정하는 이 표현이 있어야 돼요. 수요를 결정하는 결정하는 여러 가지 소득이라든가 타재화의, 다른 재화의 가격, 다른 재화의 가격, 네, 이런 것들이 고정돼 있어야 돼요. 아니면 또 소득 분배 상태, 이 소득 분배 상태에 따라서도 우리가 소비량이 변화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상태 등 요게 들어가야 돼요. 다른 요인들은 요인들은 일정하다는 가정을 깔고 들어가야 됩니다. 일정하다는 가정을 깔고, 자, 여기서 관심 있는 것들은 뭐가 변하는 거죠? 그렇죠. 담배 가격. 어떤 재화의 가격이 변했을 때 X재의 가격이 변화 시, 변화 시, 근데 여기서 미세하게 변해야 돼요. 미세하게 변화했을 때 그 재화에 대한, 여기서는 X재죠. 그 재화에 대한 수요량의 변화 정도를, 변화 정도를 자, 어떻게 한다? 네, 양적으로 측정을 해서 나타낸 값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우선 측정하는 방법을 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측정하는 밥, 측정하는 법, 방법은 어떻게 되는가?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 어떻게 됩니까? 자, 분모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가격의 변화율 이게 들어가는 것이고요. 분자는 어떻게 됩니까? 네, 그렇죠. 수요량의 변화율 이렇게 된다고요. 여기까지는 잘 따라오실 수 있겠죠? 이 개념 얘기니까. 자, 이걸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가격이 원래 이제 미세하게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세하게 변할 때는 D라고도 쓰죠. 그리고 엑스제라고 써도 되고 Q라고 써도 됩니다. 우리 Q라고 쓰도록 합시다. 네, 교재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요거를 디피분의 디큐, 요걸 뒤집어요. Q분의 P, 요게 바로 탄력성 구하는 공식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다음 세 번째. 자, 우리 정부의 목표 달성 여부 한번 볼까요? 정부의 목표 달성 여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목표를 잡아보시면 정부의 목표는 무엇이 있는가? 정부의 목표. 자, 우선 우리가 살펴봤을 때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뭐가 있었죠? 그렇죠. 흡연율을 저하시킨다. 요거 써주시면 되겠고요. 저하. 또 하나의 목표가 뭐 있었죠? 네, 조세 수입의 증대. 우선 이제 담배를 위한 건강 보존을 위한 기금을 마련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기금의 증대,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흡연율 저하는 뭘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Q의 소비량이 감소하는 걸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고요. 조세 수입, 기금의 증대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담배와 관련된 판매액으로 나타낼 수가 있을 거예요. 담배 판매로 인한 총수입이 바로 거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피큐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의 증대 여부, 그걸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담배 판매액, 총수입의 증가분과 그리고 담배 수요의 가격 탄력성 간의 관계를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두 번째 한번 볼까요? 그래서 티알 총수입과 가격 탄력성과의 관계 이렇게 한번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담배 가격이 변했을 때 총수입이 어떻게 변하는가는 이 총수입에 구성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풀어 가지고요. 얘가 이제 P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걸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P 곱하기 Q, 원래는 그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쓸게요. 여기 보시면 P 곱하기 Q, 근데 이 Q가 P에 대한 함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관계죠? 네, 요게 이제 마이너스 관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좀 이해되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책에 보시면 요거를요, P로 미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P로 미분을 했어요. 그래서 총수입이 얼마나 변합니까? 이렇게 P로 미분을 하면 이게 이제 곱하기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거 앞에 거로 미분하게 되면 Q, P 이렇게 되고요. 다음 더하기, 그럼 뒤에 걸 미분하게 되면 P는 그냥 놔두고요. 우선 이렇게 쓰는 거죠. P가 한 단위 변했을 때 Q는 얼마나 변합니까? 이 Q가 P에 대한 함수라는 것이죠. 그리고 앞에 거는 그냥 놔두면 되는 거죠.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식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쓸 수 있나요?
네, 여기 보시면 이게 탄력성과 비슷한 얘기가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뭐 탄력성 구하는 공식 한번 살짝 체크해 볼까요? 여기 보시면 아까 본 것처럼 디피에다 디큐 있고요. 그 다음 Q분의 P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한번 잘 체크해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얘 있죠. 얘. 얘 있으니까 얘가 들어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델타 P 있죠. 여기 델타 P 있죠. 그 다음 여기 P 있죠. 여기 P 있죠. 다 보이시죠? 그럼 양쪽에 뭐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Q만 있으면 되잖아. Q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다가 Q로 나눠주고 Q를 곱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게 P, Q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점점점점 해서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이 탄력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요거랑 관련해서 한번 지어보시면 어떤 관계를 찾아낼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이게 탄력성의 그 분모 분자 뒤집어진 역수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뒤집어진 걸로 탄력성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대로 다 들어가 있네요. 마이너스는 붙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거 Q를 따로 끄집어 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Q로 따로 끄집어내고 여기는 일이 남는 거죠. 그래서 요거 대괄호로 할까요? 일 마이너스 이쪽에 나와 있는 전체 값을 Q로 따로 빼냈죠. 그리고 가격 탄력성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이해가 되셨으면 여기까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 자, 요거를 가지고요, 우리가 조금 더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여기 부분을 한번 잘 체크해서 한번 보세요. 여기 부분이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잘 보이시죠? 네. 여기 한번 보시면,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만약에 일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게 크면 요거 부, 여기 노란 색깔 칠한 부분이 영보다 작게 돼요. 그래서 가격이 변했을 때 총수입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이게 음수가 되고요. 자, 이거는 뜻이 어떻게 된다? 가격을 인상할 때 인상 시 티알은 감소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마이너스 관계니까. 이해되시죠? 자, 만약에 가격 탄력성이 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자, 이때는 일이라는 것은요, 가격이 이렇게 변했을 때 티알은, 자, 노란 색깔 부분이 빵이니까 이게 빵이에요. 그러니까 가격이 변했을 때 총수입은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것이고, 얘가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보다, 물론 영보다 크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고요. 그러면 요 티알은 어떻게 되냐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는 가격을 인상했을 때 인상 시 네, 총수입은 증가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그림으로 나타낸 게 우리 오른쪽 교재에 보시면 나와 있는 그림이에요. 같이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다 쭉 그리고 여기다 쭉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자, 이거 별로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자, 여기다 P를 놨고요. 여기다 Q 이렇게 그림을 놨어요. 보통 우리가 수요함수를 나타낼 때 그림을 어떻게 나타내죠? 그렇죠. 이렇게 우하향하는 직선으로 표현을 했단 말입니다. 자, 그랬을 때 탄력성 공식에 따르면 이게 정 가운데 있을 때가 탄력성이 일이 되는 것이고요. 이 정도는 아시죠? 그러면 여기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이고 이쪽은 어떻게 돼요? 이쪽은 이쪽은 여기는 이렇게 좀 굵게 칠할까요? 여기는 탄력성이 일보다 큰 영역이고요. 이쪽은 어떻게 돼요? 여기 연두 색깔로 칠했습니다. 여긴 탄력성이 일보다 작은 영역입니다. 자, 그러면 왼쪽의 상황에서 볼게요. 여기 맞춰서 그렸습니다. 맞춰서 그려서 여기다가 우리가 티알을 놓으려고 해요. 자, 그러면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점점점점점 이렇게 해요. 자, 그러면 탄력성이 일보다 큰 영역에서는 가격이 요걸 따라서 점차 내려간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내려가게 되면 가격 하락할 때 일보다 크니까 티알이 빠르게 증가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가격이 이렇게 내려가면 티알이 증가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쪽 볼게요. 이쪽, 이쪽에서는 티알이 이렇게 변하니까 이렇게 돼요. 여기 이해되시죠? 여기서는 가격이 더 내려가서 수요량이 증가할 때 티알이 일보다 작게 되는 거니까 좀 더 변화하는 게 좀 작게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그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 기본적인 거니까 요거 하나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앞에 잘 보세요. 티알과 탄력성과의 관계를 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보시면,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네, 그 다음 정부의 세수 증대 목표를 한번 볼게요. 정부의 세수가 과연 증대하는 것 또 하나의 목표가 되는 건데 이건 어떻게 되는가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가격 탄력성이 이게 일보다 작은 비탄력적인 경우에 비탄력적인 경우 비탄력적인 경우에 네, 이때는 가격을 담배 가격을 인상하게 되면 인상시 인상시 총수입, 판매 수입은 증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요? Q가 적게 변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체크하셔야 될 것은 바로 뭐다? 예, 맞습니다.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인 경우에 담배 가격 인상이 세수 증대로 연결된다라는 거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정부의 목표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자, 어떤 목표가 있습니까? 네 번째는, 그쵸, 정부의, 정부가 흡연율을 줄이는 거예요. 흡연율을 감소시키는 거, 저하라고 제가 썼는데 저하 목표 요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담배 가격 인상을 하게 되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비탄력적이지 않는 한 흡연율은 저하시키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담배 가격 탄력성이 이게 이제 일보단 작더라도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죠. 단기에는 이렇게 탄력성이 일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담배 가격을 올렸어요. 자, 그러면 담배에 대한 소비량은 Q는 감소해요. 조금 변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기에는 좀 비탄력적입니다. 근데 장기에는 어떻게 돼요? 장기에는 좀 탄력성이 일보다 큰 경우가 좀 많이 있겠죠. 그때는 가격을 올리게 되면 네, 담배를 이게 부담이 되니까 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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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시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하게 되면 아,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좀 크면 클수록 예, 담배를 소비를 줄이게 되는 효과는 더욱더 커진다라는 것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는 결론 이렇게 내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은 뭐라고 쓰면 될까요? 그렇죠. 담배 가격을 인상하게 되면 담배 가격 인상은 담배 가격을 인상하게 되면 단기에는 어떻고, 그렇죠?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흡연율 하락과 단기적으로는 흡연율을 하락시켜요. Q가 감소하게 되고 정부의 세수 증대는 약간 어느 정도 기여하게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자, 결론을 매집, 매듭 짓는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담배 가격 상승에 따라 여러 가지 대체제를 많이 선택하게 되고요. 그 결과 탄력성이 좀 크게 되니까 담배의 소비량은, 흡연율은 크게 감소하게 되지만 세수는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감소할 수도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수 증대는 어렵다라는 전망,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렇게 목차를 잡아가지고요, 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문제만 마무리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정부가 담배 가격을 인상시켜서 여기 보시면 흡연율 저하와 세수 증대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데 탄력성 개념을 이용해서 설명을 해보자, 이렇게 됐었던 것이고요. 목차는 지금 살펴본 것처럼 이런 식으로 목차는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 탄력성 개념 써주시고 정부의 목표가 무엇인가, 총수입 증대랑 흡연율 저하라는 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단기와 장기로 나눠주었고요. 그때 어떤 걸로 가지고 우리가 기준을 잡았죠? 여기요. 대체제가 있는가 없는가, 탄력적인가 아닌가를 장단기로 나눠서 설명한 거 잘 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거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 본 것으로 좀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